안녕하세요, 고릴라 다이카입니다. 오늘은 차박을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유용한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뭐냐고 하면, 자, 이제 요즘 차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동을 걸고 키를 오프를 했습니다. 자, 오프를 하고 문을 딱 열게 되면 뒷좌석을 확인하십시오. 예, 요게 힌트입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차박을 차 안에서 하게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박을 할 때 이렇게 차에서 시동을 끄고 키를 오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1분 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차에서 계속 빵빵빵 하고 차 안에 사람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경적이 울리게 됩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고 하면은 요 위에 있는 예전에 이제 차들, 유치원 차 같은 경우나 이런 차들이 이제 이 안에 아이가 있어 가지고 사고가 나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감지 센서. 사람 또는 동물 같은 경우가 이제 있을 때 감지하는 센서이기 때문에 만약에 차박을 할 경우 문을 잠그고 잘 때 이렇게 차에서 경고음이 울립니다. 차 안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고음이 울려서 이런 경고음 때문에 이제 차박을 못하는 경우, 이거 왜 이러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차 시동을 걸게 됩니다. 일단 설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시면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클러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이렇게 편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후석 승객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뒷좌석에 탑승자를 두고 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알림을 줍니다. 이러니까는 차박을 하게 되었을 때 시동을 끄게 되면 이 차 안에 후석 뒷좌석에 탑승자가 있다는 것을 알리게 됩니다. 센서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요 후석 승객 알림 장치를 오프를 하시고 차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시동을 오프하셔도 차 안에 도어를 잠그고 안에 실내에 사람이 자더라도 실내에 사람이 인식하는 것을 오프하기 때문에 이거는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차박을 할 때 이런 차가 좀 이제 좀 신형이다 이럴 때 후석 승객 알림 장치가 있는 차들, 저 같은 경우 이제 카니발, 이제 또 다른 차들도 후석 승객 알림 장치가 있는 차들, 이 차박을 할 경우에는 후석 승객 알림 장치 알람을 내비게이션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일반 차량 모드에서 편의 기능에서 후석 승객 알림 장치를 오프하셔야 차박을 하실 때 차에 뭐 알림 신호가 뜨지 않고 계속 빵빵빵 이런 소리가 안 나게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릴라 다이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